자, 여러분들 최근 비트코인이 강한 상승을 나타내면서 역사적인 신고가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신고가 랠리를 이어가면서 비트코인의 삼형제 코인인 비트코인 캐시, 골드, 에스브이가 동반 강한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비트코인 에스브이를 분석을 진행하면서 현재 구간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강한 상승 파동을 전개한 이후 횡보적 흐름을 나타내면서 기간적 조정 구간에 접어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에서 비트코인 에스브이를 우리가 매수를 진행해도 될지, 매수를 진행하게 된다고 하면 우리가 다음 파동에서 확보할 수 있는 수익 구간은 어느 구간을 확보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디테일한 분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인 분석을 진행하기 앞서 코인데일리 유튜브 채널의 구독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설정하신 상태로 영상을 이어서 시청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비트코인 에스브이 분석을 이어가도록 할게요. 현재 구간에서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계단식 상승을 통해서 상승 패턴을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 고가 레벨대였던 추세적 상단 라인 구간까지 상승을 이어간 이후 상단 레벨대에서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조정을 맞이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이십삼 년 유월 달부터 추세적 우상향 구간을 만들어내는 구간에서 기존에는 상승과 하락을 거치면서 추세 하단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이십삼 년 십이월 파동부터는 추세 하단 구간을 터치하지 않고 하프 구간에서 반등을 강하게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추세 하단 구간을 터치하지 않고 저가를 끌어올리면서 고가를 끌어올렸다는 것은 앞으로 추가적인 강한 상승을 만들어내기 위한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죠. 그럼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비트코인 에스브이에 대한 실시간 정보와 실시간 분석 내용을 공유해드리고 여러분들이 원활한 수익을 확보해 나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코인데일리 유튜브 채널에 구독자 정보 소통방을 개설하게 됐습니다. 코인데일리 채널의 구독자 정보 소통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코인데일리 유튜브 채널에 있는 공식 카카오톡 채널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영상 하단 댓글창에 있는 공식 카카오톡 채널 링크를 클릭하시면 지금 즉시 코인데일리가 운영 중인 구독자 정보방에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 정보방에 입장하는 방법은 공식 카카오톡 채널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지금과 같은 카카오톡 화면을 확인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해당 카카오톡 화면에서 여러분들은 코인데일리가 운영 중인 구독자 정보방에 입장하기 위한 핸드폰 번호를 작성하시고 하단에 카카오톡 전송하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코인데일리가 운영 중인 구독자 정보방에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 정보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앞으로 비트코인 에스브이에 대한 실시간 정보를 구독자 정보방을 통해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실시간 분석 내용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비트코인 에스브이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우리가 얻어갈 수 있는 최종 수익 구간까지 수익을 확보해 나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죠. 네, 그럼 지금부터 코인데일리가 운영 중인 구독자 정보방에 입장을 진행하시고 비트코인 에스브이에 대한 실시간 분석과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해서 최종 수익 구간까지 수익을 다 확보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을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난번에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렸던 구독자만을 위한 이더리움 한 개 상당의 코인 증정 이벤트가 드디어 시작되었습니다. 구독자분들은 지금 당장 영상 하단에 있는 정보란과 댓글창에 있는 공식 카카오톡 채널 링크를 클릭하시고 화면에 보이는 내용처럼 이벤트 혜택을 받아가실 성함, 연락처, 입장이 편한 시간대 세 가지 내용을 입력하시면 일 인 일 회에 한해서만 이더리움 한 개 상당의 투자 지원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에이아이 전략 보조지표 신호가 발생하는 전략 신호방에 입장할 수 있는 초대권 또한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채널 성장과 여러분들의 성장을 위해 준비한 이벤트이니 많은 참여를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벤트 내용은 전부 설명을 드렸으니 본격적인 영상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비트코인 에스브이 분석을 이어가도록 할게요. 현재 구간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추세적 상단 구간에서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조정을 맞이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추세 채널대 구간에서 하락 구간을 연출했던 구간에서 이전에 고점 레벨대에서 지지를 잡아주면서 반등 구간을 연출했죠. 이게 왜 중요하냐? 지금까지 비트코인 에스브이의 상승 파동을 확인해보면은 상승이 전개되는 구간 그리고 조정을 맞이했던 구간을 그어보도록 할게요. 바로 상승이 시작됐던 이전의 지지 라인 그리고 전고점 부근에서 지지를 잡아주는 모습을 보여주죠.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 파동이 나타날 때 동일합니다. 이전의 고점 구간에서 지지를 잡아주고 재차 펌핑 흐름이 나타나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면은 이전의 파동이었던 구간은 최대 거래량이 터지고 최대 고가 레벨대 구간을 이번에는 지지를 잡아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즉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상승 이후에 조정이 발생했을 때 이전의 고점과 저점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파동이 나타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즉 현재 흐름에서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이전의 고점이었던 십삼만 육천 원 구간을 지지를 잡아주고 있다는 것은 현재 구간 이후에 다음 파동의 고점 레벨대는 바로 이십팔만 원 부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구간 이후 이십팔만 원 구간까지 최소 백 퍼센트 구간의 수익 구간을 확보할 수 있는 구간이 단기적으로 열려있다는 거죠. 즉 현재 구간 이전의 고점이었던 구간을 지지를 잡아주고 있는 비트코인 에스브이, 현재 흐름에서 단기적 반등 그리고 재차 기간적 조정을 거친 이후에 이십팔만 원 구간까지 다음 타겟에 대한 수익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그럼 지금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해도 되냐? 네, 매수를 진행해도 좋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유튜브 분석을 통해서 얼마에 매수해라 정확한 구간은 알려드리지 않았습니다. 왜냐? 현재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경신한 이후 강한 상승과 강한 하락이 반복되면서 시장의 출렁거림이 급진적으로 발생하고 있죠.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에스브이를 매수하고 상승이 나타나거나 하락이 나타나면 여러분들은 실질적으로 대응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응을 원활하게 진행하고 최종 목표가 구간까지 수익을 원활하게 챙겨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드디어 코인데일리 채널의 구독자 정보 소통방을 개설하게 됐습니다. 앞으로는 비트코인 에스브이에 대한 실시간 분석과 정보를 구독자 정보 소통방을 통해서 받아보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이제부터 구독자 정보방을 통해서 만나뵙기를 바라며 오늘의 비트코인 에스브이 분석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